가족회관에 야경이 예뻐서 찍어봅니다. 정말 예쁘네요. <laughs> 사장님이 일하는 모습으로 나와 계세요. <laughs> 아직 일이 아직 안 끝나셨어요?
네, 안 끝났습니다.
오늘 <laughs> 오늘 어떻게 장사는 잘 됐어요?
오늘 도와주신 모든 분들의 덕분에 잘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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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네.
늘 밝으시고 이 가족회관 사장님은 너무 좋으세요. 밝고. 밤에 국화도 예쁜 거 많이 갖다 놓으셨네.
감사합니다. 네.
밤에 야경이 되게 예뻐요. 좀 말 좀 해주세요. 좋은 말.
응?
<laughs> 좋은 말 많이 해줘. <laughs>
<laughs> 항상.
김치도 팔고 구운 보리도 판매하는데,
네. 내일은 동치미하고 1년 먹을 무장아찌를 담글 거예요.
아, 무장아찌를 1년 먹을 거를
예, 예. 예, 예.
내년에 손님이 많을 걸로 예상하세요?
예.
예.
저는 많을 걸로, 대박 칠 걸로 예상합니다.
<laughs> 아마 생각대로 될 겁니다.
<laughs> 예.
<laughs> 오늘 손님도 많으셨대. 그래서 야경이 좀 예뻐가지고, 국화꽃도 예쁘고. 아, 오늘 하루도 애쓰셨어요.
항상 애쓰고 사는 거죠.
예, 예,
누구나 할 것 없이. 저는 저대로 애쓰고, 또 다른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은 다른 분야에서 애쓰고.
예, 네스가.
예, 예.
<laughs> 예. 머리를 짧게 치셨네.
예, 머리 짧게 했어요.
부엌에서 또 열심히 일하시고. 무를 또 장아찌를 또 담으시느라고 내일은 또 애쓰시겠네. 응? 네. 그거 전화해보세요. 전화. 해야 돼, 지금.
오늘 한정은
지금 전화가 오면 거기다 놔두고 왔다고 있다고 하면 가로 가고, 누가 가져가 버리면 이제 못 가고.
저거 먹었네.
예. 양탕 먹었어요.
화순에서 오다가,
예. 예. <laughs>
아, 그거 가셨는가 보구나. 오늘 그 저기.
응, 응, 응.
갈게요. 전화가 안 오네.
어?
물이 쫄쫄쫄. 이거 물이 어디로 흘러내려가요?
아니요, 돌아요.
아, 순해.
순회해요. 예.
아, 계속 쫄쫄쫄 흘러서. 예, 좋은 밤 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예. 아니, 가, 집에.
가?
어, 어.
예. 예.
<laughs> 얼른 들어가세요.
예. 어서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전화할게, 언니.
예.
은행잎이랑 야경이 너무 예쁘네. 가족회관.